안 돼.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다고. 그럴 리가 없어. 이런 게 존재할 리가 없어. 이건 현실이 아니야. 이건 이러면 이런 게 이런 건 이거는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다고. 그럴 리가 없어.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그 문맥이 있을 거예요. 문맥이 있을 거야. 이게 오해야, 오해. 이게 오해일 거야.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다 이것만 갖다 박아놓고 뭔가 그러니까 문맥은 다른 게 있을 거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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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문맥이 잘못된 게 아니었어. 진짜였어.
서둘러. 급하면 네가 하던가. 서둘러서 될 일이 아니라고. 됐나요? 좋습니다. 나머지도 설치하고 이쪽으로 오십시오. 자, 어서 가자. 이 다리를 날려버리자고. 이봐, 더치! 기폭장치 더 설치해. 레이스는 어쩌고? 레이스는 잊어. 지금은 폭탄을 설치해야 돼.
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헤일로 3 ODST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뭐 헤일로 3 ODST를 아시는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거꾸로 하고 있더라고요. 이제 그 하수구, 그리고 뉴 몸바스 경찰청, 그리고 오니 알파 지점, 이게 오니 알파 지점, 경찰청, 하수구 그 순서대로 진행되는 건데 제가 거꾸로 거슬러 올라왔더라고요. 왜냐면은 맵이 저는 이 마지막에 가는 곳이 맨 밑에 있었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면, 순서대로 내려오면 금방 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스토리상으로는 이렇게였어요. 스토리상으로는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backtracking으로 가가지고 가는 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헷갈린 감이 있습니다. 왜 처음부터 그렇게 됐었는지를 몰랐는데, 예, 이제 알아요. 예. 근데 뭐 어쩌겠어요. 뭐 어쩌겠어요.
따라와.
전 좀 몰랐는데.
폭탄을 장착해.
근데 그렇다고 제가 이거를 이제 뭐, 그렇다고 제가 이걸 뭐 그렇다고 뭐 이게 문맥이 잘못되는 것도 아니죠, 네. 요거. 자, 이제 여기를 다리를 끊어서, 네, 레이스들이 못 넘어오게.
그게 마지막이야, 더치.
레이스인가요?
모두 장벽 뒤로 숨어. 다리를 폭파한다.
예, 암튼.
서둘러 감독관. 키패드를 해제.
청결 유지, 공공자산을 보호하십시오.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누르지 않으면 모두 장벽 뒤로 숨어! 다리를 폭파한다! 서둘러 감독관! 키패드를 해제! 청결 유지, 공공자산을
어디에서 하면 되는 거야, 그거를?
폭파 스위치를 누르지 않으면 5분 안에 코버넌트가 데이터 센터를 장악할 거라고!
폭파 스위치가 어떤 건데?
감시탑이야, 더치! 올라가서 폭파시켜!
아, 야야야, 진지게 말해주지 그랬냐?
뭘 꿈을 댑니까? 어서 해요!
아, 하고 있다고 기다려봐.
보병부대가 다리를 넘어오지 못하게!
아, 자, 여기야? 여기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스위치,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통행료를 받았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예.
좋았어, 성공이다! 재수없어!
자, 이제 시간은 벌었겠죠?
레이저 장전 완료!
붐. 자, 근데 계속 폭격을 하네요? 이상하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상하다? 우리가 잘못한 거야? 어디?
야, 이런 코버넌트가 벽 건너편에 착륙했다!
벽 건너편이라는 거는 반대쪽이야?
쟤를 상대하기에는 브루트가 너무 세!
반대쪽에 말이야? 반대쪽에 갔던 거야, 얘들이? 아, 이게.
어서 더치! 건물에서 코버넌트를 쓸어버려야 돼!
자, 여기서 이제 안쪽으로. 야야야, 다리 끄는 거 의미 있어 이거? 야, 미키, 니가 이거 들어.
이 좋은 걸!
너가 AI의 조준 실력으로 처리를 해.
빨간색이 보이면 피해!
야, 경찰들 엄청 용감하다. 저렇게 대놓고 뛰어가가지고 그냥 맞아 죽네. 나도 안 그러는데. 아,
레이저 장전 완료! 멍청하고 하나도 쓸모없는다!
오케이. 야, 스파르탄 레이저면 헌터도 한 방이네요. 그것도 약점 노린 게 아닌데도. 오. 야, 내놔. 야야야야.
레이저 준비 완료!
이건 오케이. 이거 들어 이제. 너 낭비하지 마라. 낭비했니? 그래도 뭐 얘 계속 쏠 수 있어요. 네, AI는 이제 총알을 이제 다른 방식으로 계산하니까 이렇게 쥐어주는 거 좋아요.
재장전한다!
네, 이렇게 쥐어주면 좋을 거예요. 자, 이제 됐냐? 됐다고 말해. 이제 우리는 집에 가서 다리 푹 뻗고 잘 수 있다 말해. 이제 말해. 이제 말해. 이제 말해. 어?
다 됐나?
다 됐어. 다 됐다. 어? 다 된 거야 이거. 여러분 이거 다 된 거죠?
안 좋은 사람 발 들어봐.
나 발 들었어요. 발 들었어. 나라고.
아, 왜 이게 이렇게 된 거죠?
저기다. 공격 개시.
근데 그나저나 왜 오니 알파 지점이라는 이 오니 시설을,
적이 해군 정보부 가까이 오지 못하게 언덕을 사수해!
아니 웃긴 게 해군 정보부인데 왜 경찰이 지키는 거야? 아니 얘네는 ODST가 맞는 것 같은데 왜 경찰이 와가지고 도와줘야 할 정도로 이 해군 정보부 시설이 이렇게,
신나게 한판 놀아볼까나?
어? 해군 정보부는 최우선 지역 아니야? 야 이런, 야 이런, 야 이런.
우리 죽었어! 후퇴! 반복한다! 언덕 위로 후퇴!
후퇴! 그래 후퇴. 후퇴란 말 좋아. 난 후퇴란 말 좋아해. 후퇴란 말은 좋은 거고. 후퇴란 말 좋아해. 빨리 빨리 빼, 빨리 빼, 빨리 뒤로 빼, 빨리 뒤로 빼, 빨리 뒤로 빼. 그렇지. 이거, 야 이거 잡아, 야 이거 잡아, 야 이거 잡아. 야 뭐하냐 니네. 이거 하나를 못 잡고 이러고 있었던 거야? 야, 야 이거 쥐어줄게. 야 이거 쥐어줄게. 아유, 너네 이걸 하나 못 잡아서 이러고 있는 거야? 어? 야, 난 여기 있을 테니까 너 스파르탄 레이저 가지고 다 해결해. 난 가만히, 난 여기 있을게. 오, 이거 뭐야? 오! Yes.
로켓 준비!
밀리고 있다! 모두 건물 안으로 후퇴!
모두라고 해봤자 두 명밖에 없다고.
놈들이 너무 많아. 후퇴해야 돼.
모두라고 해봤자 두 명밖에 없어. 왜 안 들어와? 너네 뭐해? 근데 아무튼 뭐. 자, 여기서 막으면 되겠죠? 야, 오니 건물인데 좀 어떻게 좀 해봐라. 야, 방어. 여기 왜 전차 하나도 없냐?
서둘러요.
그렇다고 해도.
폭탄을 확인해요.
야, 아무리 그래도 왜 전차 하나도 없냐 여기.
잠깐, 뭐요? 폭탄이 더 있다고요? 그래, 어떻게 된 거지? 이 건물을 지켜야 하는 거 아니었나?
자,
이 시설의 모든 기밀 데이터에 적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는 게 내 임무요. 마음에 안 들면 궤도로 다시 돌아가던가. 내 맘에 안 드는 건 우리가 아직 이 안에 있다는 것뿐이라고.
콜
놈들이 문 안으로 침투했다. 모두 침착해요. 엄폐물을 찾아요. 포탑을 맡아요. 놈들이 온다. 모두 공격에 대비해요.
교전 수칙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 콜 교전 수칙이라고 하는데, 이 코버넌트한테 정보가 넘어가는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정보들을 말소하는 조치를 취하는 게 콜 교전 수칙이고, 그리고 오니는 특히 해군 정보부니까는 중요한 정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정보를 말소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지금 이미 지구에 코버넌트가 쳐들어온 이상, 지금 이미 지구에 이렇게 코버넌트가 쳐들어온 이상 콜 교전 수칙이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야야야야, 자폭, 자폭, 자폭.
대장전 아군이 당했어.
왼쪽에 적들이 몰려온다.
야, 미키 어떻게 좀 해봐. 아, 물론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지만. 와, 이거 사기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미키한테 스파르탄 레이저를 주면은 헌터 같은 적도 확정적으로 잡히는 데다가 얘는 AI예요. 얘는 에센셜 판정인 AI예요. 그러니까 적들은 못 막아요, 미키를. 좀 가만히 있어도 돼요. 아, 진지기를 얻고 그랬는데 내가 왜 지금까지 이제, 아, 이거 던져주면 대박이지 않을까?
활주를 내주자고.
여러분, 얘한테 이거 주면 대박 아닐까요? 야야야야, 너 이거 들어. 너 이거 들어. 너 이거 들어. 너 이거 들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말 고맙군요. 여기서 숨 좀 돌리자.
해봐, 해봐, 해봐.
유언이라도 해둬라.
야!
재산다니까.
야, 야, 이 나쁜 놈아. 내 로켓 런처를 가지고. 예, 로켓 런처 아직 여기 있어요. 이거를 그러면 너가 들어, 너가 들어. 그렇지, 그렇지,
나야 뭐 손해 볼 거 없지.
그렇지, 그렇지. 오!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이렇게. 예. 예, 미키만 기대하죠. 예. 네, 미키. 야, 이제
다 처리했어, 더치. 이쪽으로 와.
예, 이제 모든 걸 터뜨리고 모든 거를 이제 재에 묻어버려서. 야, 그래도 너 있으니까 꽤 든든하다. 어?
덩치는 산만해서 죽이기도 힘들다니까.
자, 이제 어쩌죠?
보고 싶을 거야.
뭘 보고, 야, 자, 이제
모두 엘리베이터에 타요. 환기구 안에 이 건물을 두 번쯤 날려버릴 폭탄을 넣었어요.
한
폭발 코드는 내 통신기로 전송해줘요. 여길 날려버리는 건 내가 하죠.
번 좀만 터뜨리면 안 될까? 왜 두 번 터뜨려? 어? 한 번만 터뜨리면 안 돼?
옥상에서 펠리칸을 타야 돼요.
아, 그래서 옥상 못 모아서 경찰청 옥상 모시기 시작해 그랬던 거군요. 경찰청 맞나? 모르겠다.
이 벌레들은 대체 어디서 온 거죠?
어우.
지하 터널에 벌레들이 우글댑니다. 이 건물을 날려버릴 이유를 찾았군. 드론이 나타났다. 수가 엄청나다. 목표물을 처리했다. 머리를 한 방에. 아주 잘했어.
별로 안 어려워해 얘는. 예. 드론은 이제 그냥 얘로 쏘면 쓰면 그만이라서 맷집이 강한 게 아니에요.
우글댄다고 하는 거 치고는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정말 이게 다라고?
그리고 나도 놀랐어. 정말 이게 다야? 자, 이제 밖으로. 아이고, 정말 이게 다일 리가 없어. 야, 펠리칸 왔다. 야, 근데 경찰 펠리칸이 왜 그 중기관 총이 달려있는지 설명 좀 해볼까? 아, 그래.
펠리칸이다! 움직여 어서!
아, 그래서 이걸 타고서 가는 거였군요. 그 다음에 이게 추락했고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예.
혹시 벅 상사님을 아십니까?
물론이죠.
연결 중입니다. 자네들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네.
저도요, 상사님. 모시러 갈까요?
그래주면 고맙지. 우린 경찰청에 있다.
데려다 줄 수 있어?
네. 좋아. 옥상에서 보자고.
근데 추락했다 이거죠.
네.
거기서 옥상에서 이제
<laughs> 오늘 운수도 썩 나쁘지 않고.
오니 정보부 시설이 다 터졌는데 운수가 나쁘지 않아. 예. 뭐 그렇죠. 뭐 예. 자, 이렇게 해서 다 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예 <laughs> 거꾸로 갔던 거를 이제, 아니 저는 이게 거꾸로 갈 줄은 몰랐거든요. 각자가 다른 이야기일 줄 알았는데 순서가 있었네요. 예. 야, 잘한다. 저딴 걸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알파 지점 이것도 됐고요. 예, 그럼 전 지금까지 헤일로 3 ODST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야 네, 세 가지 미션을 끝내고, 네, 원래 순서대로 하면 좋았을 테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예, 근데 크게 상관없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이제 드디어 아군들이랑 합류를 하러 가겠네요. 루키가. 네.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